보통 목사들이 이 말씀을 들고 설 때는 교인들 보고 목사 욕하지 말라고 할 때 의도를 가지고 이 말씀을 전한다는 의심을 많이 받는 구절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이 말씀을 보고 그 톨스토이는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 비판이라고 하는 것은 아예 없어야 한다. 그래서 법정을 없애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 세상에 법정이라는 제도 자체를 폐지해야 된다고 외칩니다. 그래서 여하건 간에 어떤 이유건 간에 사람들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하는 것들을 하지 않아야 한다라고 이제 극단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우리가 일단 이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비판하지 말라는 아무나 사람들이 잘못한 것에 눈을 감아주고 사람이 살다 보면 진리와 오류가 분명히 있고 선과 악은 사실 분명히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가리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의 일이나 잘해라, 그러니까 너나 잘하세요라는 말씀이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러니까 비판하지 말고 너나 잘해 이런 뜻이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이 비판은 우리가 보통 학자들이 하는 비판이나 또 크리틱이라고 해서 진짜 옳으냐 그르냐 진실이 무엇이냐를 분별하기 위해서 하는 비판, 그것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하지 말라는 말은 심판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사람들 위에 군림해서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사람을 심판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영국의 복음주의 신학자인 존 스토트 같은 목사님은 이 구절을 놓고 검열관 같은 비판을 하지 말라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이 검열관이 뭡니까? 사람의 약점을 찾아내는 사람입니다. 공항을 통과할 때 그 사람에게 혹시 마약이 있는가, 그런 것을 초점을 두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검열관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실수를 적극적으로 찾아내어서 흠을 잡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하는 비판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가능한 최악의 분석을 하고 그 사람의 계획에 찬물을 끼얹고 그 사람이 한 실수에 대해서 아주 인색해하는 것을, 그런 비판을 말합니다. 그리고 타인 위에 군림해서 심판자의 권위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심판자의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아주 위험한 것인데 사람이 하나님 자리에 앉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놀이를 하겠다는 것이죠. 하나님 놀이를 하겠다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심판하는 것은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비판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도에서 하건 간에 어쩌다 보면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앉을 수 있고 그것은 교만을 부르게 되고 교만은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인간의 심성입니다. 교만이 들어오면 끝입니다. 신앙생활은 교만이 들어오는 순간 다 끝이에요. 누구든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리에서 심판하지 말라는 뜻이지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차원에서 비판을 금하는 건 아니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그러면서 왜 심판할 수 없는가? 인간들은 이제 그것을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사실 비판이라는 말보다 심판이라는 말로 바꿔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심판할 수 없는가? 그리고 왜 우리는 심판해서는 안 되는가? 심판한 그대로 너도 심판 당하기 때문이라 말씀입니다. 1절, 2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심판을 받지 않고 싶으면 심판하지 마라. 그 심판 때문에 너도 심판을 받는다. 이 말씀은 사람은 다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심판할 때 그 심리 속에 뭐가 있냐면 뭔가 나는 다르다는 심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심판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죄를 지을 때, 저 사람이 실수를 할 때 나는 뭔가 다르고 다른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비판하고 심판하고 판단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 말씀은 너나 쟤나 똑같다. 도토리 키재기고 인과응보이다. 너가 그 사람을 심판하는 동안 너도 똑같이 심판받을 수 있다. 다 돌아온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50보 100보이기 때문에 오늘 주님 말씀하시는 건 종말론적으로 너는 심판을 당할 것이다. 남을 심판했을 때. 그래서 교구 모임 갔더니 어떤 분이 아주 재밌는 말씀을 하세요. 남편이 해외에서 물건을 잃어버렸대요. 도둑 맞은 거죠. 근데 그거 보고 비웃으셨대요. 칠칠 맞지 못하게 그렇게 물건 잘 관리하지 못해서 어떻게 그걸 잃어버릴 수 있냐 그러셨대요. 근데 그분이 이번에 해외여행 가셔갖고 남이 소매치기 당하는 걸 보면서 저거 안 되는데 그러면서 당신이 소매치기를 동시에 당했대요. 그러니까 아무도 그 누구도 남의 어떠한 잘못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입장이 하나도 없어요, 사실은. 남이 소매치기 당하는 거 보면서 자기도 저거 소매치기 당한다고 얘기해 주고 있는데 그 시간에 자기도 당했으니까.
그러니까 아, 사람은 결국 똑같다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남을 심판하는 동안 나도 똑같이 심판당한다는 그 말씀. 그래서 제가 그 말씀 듣고 오늘 그 말씀 하겠습니다 그랬습니다. 사람은 다 똑같다. 그리고 두 번째, 주님께서 심판하지 말아야 할 이유 중에 중요한 이유는 3절과 4절입니다. 그 말씀이 뭐냐면 네 눈 속에 들보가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티가 보이거든요. 들보가 있어도 보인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을 네 눈 속에는 들보가 있기 때문에 제대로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모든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할 때 항상 왜곡의 가능성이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한다는 거예요. 항상 오류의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들보라고 하는 것은 편견이에요. 그리고 고정관념이고 아주 주관적인 견해, 자신만의 아집들이 다 있습니다. 나름대로. 살아오면서 자기가 쌓아온, 자기가 본, 자기가 체험했던 자기의 시각이 있고 자기의 관점이 있고 자기의 세계관이 다 있기 때문에 사실 모든 것을 판단할 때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것은 불가능한 겁니다. 이것은 오늘날 뭐 학자들이 또 과학자들도 하는 얘기예요. 과학조차도 사실은 객관적으로 본다는 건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그 독일의 후설이라고 하는 철학자가 있는데 이분이 현상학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현상학이 현상을 보는 눈을 키우는가 보다 싶어서 제가 이걸 한 학기 세미나를 철학과에 가서 들었습니다. 이 현상학이라는 걸 들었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너무 어려운데 한 가지 그 한 학기 동안 공부하면서 딱 생각나는 단어는 딱 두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그런 말을 했어요. 어떠한 현상 자체를 판단할 때, 어떤 현상 자체를 제대로 판단할 때는 사람들에게는 다 누구나 intention이 있다는 거예요. 지향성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저는 이것을 의도라고 봅니다. 사람은 누구나 모든 걸 볼 때 자기 나름대로 의도를 가지고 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객관적으로 볼 수가 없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후설이라는 학자가 주창한 것이 판단 중지를 하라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에포케라는 말을 했습니다. 에포케. 모든 일을 볼 때, 모든 사람들의 판단을 할 때 항상 가로치기를 하고 일단 보류를 하라.
네가 이것입니다라고 했을 때 그것은 항상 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진지하고, 이 후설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엄밀한 사람이에요. 수학을 전공한 사람이에요. 평생을 이 현상학에 몸을 바친 사람인데 정말로 진리를 밝히기 위해서 판단하고 또 판단해 봐도 인간에게는 항상 intention, 자기 의도가 숨어 있기 때문에 항상 왜곡돼 있고 항상 잘못 판단할 수 있으니 판단을 중지하시오. 에포케, 보류하시오 라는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타인의 잘못을 항상 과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항상 확대할 수 있고 항상 왜곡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들보라는 거죠. 예수님 말씀하신 이 들보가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항상 자기중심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 한마디라도 이 사람은 어떻다라고 판단하는 순간 그것은 틀렸다는 거예요. 거의 틀릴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 성경에서는 증인이 아니면 말하지 마라, 이런 말. 증인이 아니면 말할 수 없다. 내가 직접 보고 눈앞에서 본 것 아니면 그것 외에는 가로치기를 하라는 거죠. 일단은 가로치기를 하지 않으면 어렵다. 그 들보가 있기 때문에 제대로 판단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시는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 5절 말씀에서는 타인의 눈에 티는 뽑아줘야 됩니다. 타인의 눈에 티가 있다면 후 불어서 빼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너나 잘해라는 뜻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로. 그러니까 타인이 잘못한 것이 있으면, 또 타인에게 실수가 있고 죄악이 있으면 그거 바로 잡아주는 것이 사실 기독교 전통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교회 안에서는 잘못한 형제와 자매가 있으면 세 번 권면하라는 말을 주님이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삼심제예요. 법정에서. 그래서 타인의 티를 빼어줘야 되고 바로 잡아줘야 되는데, 바로 잡아줄 때는 첫째는 네 속에 있는 들보를 일단 빼고 이제 티를 뽑아주는데 검열관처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악의적으로 저 사람의 실수를 처벌하고 원수를 갚는 마음으로 하지 말라는 뜻이고, 마치 의술을 베푸는 의사의 마음으로, 의사가 칼을 들지 않습니까? 칼을 들고 환자에게 칼을 댄다는 거죠. 그 모습 자체는 비판하는 모습이에요. 심판하는 모습이고 죽이는 모습 같다는 거죠. 그런데 그 의사의 마음은 이 사람을 고쳐주고 싶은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을 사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크리소스톰이라고 하는 어거스틴을 회개시켰던 이 초대교회의 교부는 사랑의 동기가 아니면 칼을 대지 마라.
사랑의 동기가 아니면 그 사람에게 비판의 메스를 대지 마라. 그래서 항상 타인의 티를 할 때는 나의 들보를 생각하면서 그 사람의 티를 뺄 때 가슴 아픈 마음으로 빼라. 그래서 다른 사람이 실수할 때는 항상 저 실수가 나의 실수도 있다는 거. 저는 그렇습니다. 그 TV를 보면 뭐 막 그 범죄에서 하는 거 보면 다 남의 일 같지 않다고 판단하는 거죠. 다 남의 일 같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티를 뽑아주라. 이 굉장히 진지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그러니까 심판은 하지 말되, 이제 6절의 말씀은 이것을 또 뒤집는 말씀을 마지막 하십니다. 이게 뭐냐면 심판은 하지 말고 분별하라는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심판하지 말라는 말은 그럼 도대체 뭘 하라는 거냐? 분별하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바로 6절에 있는 말씀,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마라. 어디서 많이 듣던 말 아닌가? 개, 돼지. 개, 돼지. 왜냐하면 개와 돼지는 그 거룩한 것을 발로 밟고 또 너희를 찢어서 발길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이 주님이 앞 1절에서 5절에서 하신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해할까 봐 하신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6절은 너희가 사람들 앞에서 재판관이 되어서 심판할 자격은 없지만 그렇다고 너희가 다 바보는 아니다 는 뜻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당신이 잘못한 것 이것저것 비판하고 지적하고 심판할 자리는 아니지만 그러나 분별 못할 사람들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말은 하지 않지만 사람들에게 이것이다라고 함부로 말하진 않지만 마음속에 다 선과 악은 다 분별해야 한다는 거죠. 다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뭘 잘못했는지, 이 사람이 무엇이 문제인지는 다 분별하라는 거예요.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 말씀은 개, 돼지에게 함부로 주지 마라. 그러니까 국민을 개, 돼지라고 했다가 아주 곤혹을 치른 고위 공무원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에게도 개, 돼지가 있었어요. 예수님도 3년 동안 다니시면서 개, 돼지가 그분에게 있었는데 첫 번째 개, 돼지는 헤롯이었습니다. 저 여우라고 예수님이 맨날 욕했어요. 여우 같은 놈, 여우 같은 놈. 그리고 두 번째 개, 돼지가 누구냐면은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이 회칠한 무덤, 독사 새끼들하고 계속 욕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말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개, 돼지가 누구냐면은 하나님의 분명한 증거를 보고도 하나님에 대해서 냉혹할 정도로 냉담하게 경멸을 보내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칼빈의 얘기입니다. 도저히 병이 깊어서 치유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자신을 악한 흐름에 완전히 맡긴 사람들입니다. 말을 해도 듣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은 성령의 역사를 모독하는 사람들이라고까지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어떤 얘기를 해도 들어먹지 않는 사람들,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해도 이미 거기에 그냥 눈을 탁 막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얘기를 해도 다 안 좋게 듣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아예 말을 하지 마라 이거죠. 아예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지 마라. 아예 그 사람에게 무슨 진지한 말을 하지 말고 지적하지도 말고 그 사람에게 도와줄 생각을 하지 마라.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당신의 선의를 다 짓밟을 것이다. 하나님의 마음을 착 닫은 사람들은요, 이미 악의에 가득 찬 사람들은 그 사람에겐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거리를 두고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분별이라는 것은 말로는 하지 않지만 우리는 이미 눈으로 보고 판단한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오늘 상반된 말씀을 두 가지 다 하셨습니다. 하나는 심판하지 마라. 말로서 심판하지 마라. 그리고 그러나 분별하라. 분명히 분별하고 그 사람의 선과 악을 분별하라. 그리고 함부로 하나님에게 마음을 맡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아예 하지를 마라. 이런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내 눈을 먼저 밝히는 것이 오늘 중요하다. 내 속에 있는 눈, 그 들보. 그래서 오늘 사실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자기 성찰이 얼마나 중요한가. 먼저 자기를 먼저 돌아보는 그것이 필요하고, 그리고 형제의 티를 사랑의 마음으로 빼어줄 수 있다면 그거 좋겠다. 그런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십니다. 오늘 이 어려운 말씀 같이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과 함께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